오늘 금요일 저녁, 이 금요일 저녁 되면 많은 분들이 설레어하는 한 주간의 삶을 마무리하며 이제 주말을 맞이하게 되는 아주 특별한 밤 아니겠습니까? 참 너무 한 주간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오늘 달력을 보니까 4월 1일이에요. 4월 1일. 벌써 2021년도가 시작하고 2022년도가 시작하고도 3개월이 지나고 4월, 이제 봄이 시작되었다. 참 믿기지 않는 정도로 시간이 정말 금방 지나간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만큼 요즘 참 정신없이 바쁘고 분주하게 치열하게 많은 현대인들이 살아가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더욱이 코로나 때문에 더 정신없고 또 분주하고 그런 삶을 살지 않았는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다 보니까 요즘 신앙생활 하면서 이 땅 가운데서 믿음을 지키며 살아가기를 원하는 모든 사람들이 참 너무 여유 없이 너무 지쳐 있는 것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잠시 이렇게 여유 있게 커피 한 잔 마시는 시간을 온전히 누리지 못하는 것이죠. 그냥 집 앞에 있는 카페에 가서 잠깐 앉아서 그 시간을 마음껏 만끽할 수 있는 그런 여유가 없는 거죠. 그렇다면 우리는 오늘 이 저녁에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왜 이렇게 바쁘고 여유가 없는가? 나는 도대체 왜 이렇게 바쁘게 살고 있고 시간은 늘 없고 왜 쫓기는 듯 살아갈까? 도대체 내 삶은 어디를 향해 가고 있는 것인가? 한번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속도보다 중요한 것은 방향이다라고 하잖아요. 나는 어느 곳을 향하여서, 내 삶은, 내 인생은 어느 목적지를 향하여서 가고 있는가? 수필가 몽테뉴라고 하는 사람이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목적지가 없는 배에겐 어떤 바람도 순풍이 아니다. 목적지가 없기 때문에 어떤 바람도 순풍이 될 수 없는 것이죠. 목적지가 분명하지 않기 때문에 어떠한 기회나 어떠한 길들도 모두 내게 의미로 다가오지가 않습니다. 또 목적지가 분명하지 않기 때문에 사는 대로, 주어지는 대로, 주변의 사람들이 말하는 대로 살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는가? 내가 잘 모르겠고 불확실하기 때문에 사람들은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어떻게 평가하고 있는가, 어떻게 사람이 말하고 있는가에 더 비중을 두고 의미를 부여하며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내가 잘 모르겠으니까. 많은 사람들이 좋게 이야기하고 있는 그 말에 귀를 기울이며 살아가게 된다는 것이죠.
예를 들어 보자면 사람들이 이제 저희들이 밥을 먹을 때 맛있는 걸 먹고 싶잖아요. 요즘에 참 먹을 수 있는 거 먹거리들이 참 많은데, 그럴 때 어떻게 맛집을 선택하는가? 내 안에 어떠한 집이 맛있는지에 대한 확신이 없을 때 어느 식당이 진짜 맛집인지를 사람들이 어떤 후기와 평점을 남겼는지 그 평점을 보고서 이제 선택하게 되는 것이죠. 어느 집이 진짜 맛집이고 어느 카페가 정말 분위기가 좋은 카페인지 평가나 어떤 구매 후기가 좋으면 좋을수록 확률적으로 실패할 일이 적으니까 그것을 선택하게 되는 것이죠. 사람들은 확신이 없을 때 평점에 의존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사람들이 어떻게 이야기하는지 또 실제로 어떻게 살고 있는지를 눈으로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것들이 거의 절대적으로 적용되는 것이죠. 내 안에 분명한 확신이 없기 때문에. 그러므로 우리의 인생 또한 신앙생활 또한 내 안에 하나님을 향한 분명한 확신과 하나님 나라라고 하는 분명한 목적지가 없을 때 나도 모르게 세상 사람들이 점수 매긴 확률에 평점에 귀를 기울이면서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바로 경제적 안정이라고 하는 그것을 허락해 줄 수 있을 것만 같은 것들을 향하여서 쫓게 되는 것이죠. 세상 사람들은 세상 사람들이 그런 경제적 안녕이라고 하는 것에 좋은 구매 후기와 평점을 남긴 그 길, 그 목적지를 향하여서 출발하게 되는 것입니다. 세상 모든 사람들은 부모 없는 고아와 같이 불안과 염려가 가득한 염려가 가득하여서 안정적인 부모의 품을 그리듯이 두려움 가운데 이 목적지를 향하여서 모든 것을 내어 던지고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제가 청년 사역을 하다 보면서 참 가슴 아플 때가 있는데요. 이제 아이들이 청년의 때에 학교를 졸업하고 취업을 하게 되고 이성 교제를 시작하게 됩니다. 어떤 기업을 선택하고 또 어떤 사람을 만나느냐에 따라서 그 아이들이 무엇을 쫓고 어디에 의미를 부여하고 있는지가 드러나게 됩니다. 뻔히 신앙생활을 하기 어려운 환경의 기업이라는 것을 알면서도, 부도덕한 일자리라는 것을 알면서도 조건에 의해서 취업을 하게 되는 것이죠. 마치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이 내게 정말로 별 의미가 없다라는 것을 입증이라도 하려는 듯이 신앙생활하고 있지 않은 친구들을 너무나 쉽게 사귀어 버리는 것을 볼 때면 참 가슴이 아픕니다. 모두 자신이 누구이고 어디를 향해 가고 있는지를 모를 때 이러한 아무런 거리낌 없이 어쩔 수 없지라고 자신을 합리화하면서 이러한 선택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밤 가운데 우리는 누구인지 어디를 향해 가고 있는지를 분명히 해야 할 것입니다. 세상과 구별되어 예수 그리스도의 핏값으로 사심받은 우리는 누구일까요?
오늘날과 같이 치열하고 정말로 숨가쁘게 빠르게 변해가는 세상 속에서 우리가 길을 잃지 않으려고 한다면 내가 이 땅에 존재하는 이유는 무엇인가, 내가 누구인지를 우리는 자주 물어보고 자주 확인해야만 할 것입니다. 이 물음에 대한 답은 이 땅에서 성공한 것처럼 보이는 사람들의 평점과 후기가 아니라 오직 유일한 진리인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해답을 얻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성경에 물어야 하죠. 내가 누구이고 어디로 가야 하는지. 결국 내가 성경을 읽는 것이 아니라 성경이 나를 읽도록 나의 삶을 하나님의 말씀 앞에 펼쳐 보이는 것입니다. 나는 누구였는지, 나는 어떻게 살고 있었는지, 어디를 향해 가고 있었는지 성경이 나를 읽어서 내게 말씀해 주실 수 있도록 정직하게 하나님 말씀 앞에 우리의 인생이 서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게 말씀하신 하나님의 말씀에 확신을 가지고 분명한 목적지를 향하여서 출발하는 것, 그것이 바로 이 땅 가운데 세상과 구별되어진 성도가 살아가는 방식일 것입니다. 아벨과 에녹, 노아, 아브라함, 사라, 이 사람들은 다 믿음을 따라 죽었으며 약속을 받지 못하였으되 그것들을 멀리서 보고 환영하며 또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그네임을 증언하였으니 그들이 이같이 말하는 것은 자기들이 본향 찾는 자임을 나타냄이라. 아멘. 우리의 믿음의 선진들은 엄청난 확신이 있었습니다. 엄청난 확신이 있었어요. 그 확신이 얼마나 분명하였던지 그 믿음을 따라 죽었습니다. 더불어 너무나 분명하고도 확고한 바라는 목적지가 있었습니다. 하나님 나라라고 하는 분명한 본향이 있었기 때문에 이 땅에 얽매이지 않고 외국인으로 나그네로 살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아벨, 에녹, 노아, 아브라함 이들의 믿음에 대해서 우리가 얼마나 귀가 따갑게 들어왔습니까? 모르는 게 아니죠. 어디로 가야 하는지를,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성경 지식이 부족해서 몰라서가 아니라 확신이 없어서, 용기가 없어서 부족해서 실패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젊을 때는, 우리 더 젊었고 그럴 때는 치열하게 믿음을 지키면서 열심으로 살다가도 이제 가정이 생기고 자녀들이 생기면 움츠려드는 거죠. 당장 나와 내 가정에 장자의 권리보다 팥죽 한 그릇이 더 현실이기 때문에 선택의 순간에 팥죽을 선택하게 됩니다. 확신이 흔들리게 되는 것이죠.
지금까지 쭉 살아왔던 곳, 익숙하고 자연스러운 내가 살던 곳을 떠나라고 하는데 이곳을 떠나야 할 필요를 잘 못 느끼는 것입니다. 이대로 가만히 있으면 우리 가족들의 안녕이 보장되어지는데 하나님의 약속과 함께 명령이 떨어졌지만 출발하지 못합니다. 확신이 없기 때문에. 우리는 아브라함의 믿음에 대해서 말은 하지만 정작 우리 자신은 이 고향을 떠나지 않고 있는 것이죠. 지금까지 내가 쌓아온 것들, 나의 경력, 나를 언제든 도와줄 수 있는 주변 사람들, 이러한 익숙한 환경들을 떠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불확실함이 크기 때문에. 믿음의 선진들과 같은 삶을 꿈꾸기는 하여도 실제로 머뭇거리는 것입니다. 이렇게 머뭇거리다가 인생을 낭비하고 나이가 들어서 조금 더 나이가 차면 그냥 포기해 버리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가 그때 하나님 앞에 서게 되었을 때에 주님께서 너는 무엇을 하다가 왔느냐라고 물으신다면 우리는 그 하나님 앞에서 무엇을 말할 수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밤에 성경이 나의 삶을 어떻게 읽고 있는지 되돌아볼 수 있는 이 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나에게는 분명한 확신이 있는지, 믿음을 따라 죽으며 본향이 있다라는 확신을 가지고 나그네요 이방인으로서 이 땅에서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아니면 세상 모든 사람들이 쫓고 있는 확률을 따라서 이 땅에서의 삶을 풍요롭고 안정적으로 만들기 위해서 내 자식들의 삶의 안녕을 보장해주기 위하여서 확률 속에서 치열하게 살고 있지는 않았는지 되돌아보아야만 할 것입니다. 만일 우리가 후자의 삶을 살고 있다면 이 땅에서의 삶은 좋은 아버지와 함께 떠나는 행복한 여행이 아니라 고약한 계모에게 이용만 당하는 비참한 버림받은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늘 두려움과 염려 속에서 피곤하고 지쳐서 주변 이웃들을 집에 초대하여서 밥 한 끼 대접할 수 있는 여유를 상실한 채로 늘 예민하고 신경질적으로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더 이상 우리의 가정은 천국이 아니라 내 삶을 더 옥죄는 지옥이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밤에 어떤 마음으로 이 자리에 나오셨습니까? 여러분들의 한 주는 어떠셨습니까? 우리에게 아버지가 계심을 여러분 믿으십니까? 우리에게 본향이 있음을 여러분 믿으십니까? 이런 확신이 있다면 우리는 당장 우리의 발목을 붙잡고 있는 경제적 압력이라고 하는 확률을 떠나서 확신을 따라 믿음의 발걸음을 내디딜 수 있어야만 할 것입니다. 오늘 우리 믿음의 선진들은 이것을 우리에게 삶으로 보여주었습니다. 하나님이 귀하게 쓰신 인생들에게는 언제나 늘 같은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쓰임은 각기 다른 인생들이었지만 그들에게 한 가지 분명한 공통점은 불확실함 속에서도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고 오로지 주님만 의지하며 살았다라는 것입니다. 확신 가운데.
확률적으로 아낙자손, 거인들이죠. 확률적으로 그 거인들과 전쟁 한번 해보지 않은 백성들이 어떻게 이깁니까? 당연히 불가능한 것 아니겠습니까? 10명의 정탐꾼들은 이성적이고 합리적으로 확률을 따라서 말하였습니다. 그러나 믿음의 선진 여호수아와 갈렙은 하나님의 약속, 이 약속에 대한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저들은 우리 밥이라고 옷을 찢으며 답답함으로 말을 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내 앞에 서 있는 골리앗은 두려움의 대상이요 절망이었습니다. 맞죠? 키가 2m가 넘고 어려서부터 용사였던 골리앗을 어떻게 싸워서 이깁니까? 그러나 하나님을 향한 절대적인 확신 가운데 서 있었던 다윗에게는 그저 짖고 있는 개에 불과했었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기도하면 죽이겠다라는 왕의 조서도 하나님과 만나는 다니엘의 기도 시간을 빼앗을 수가 없었습니다. 다니엘에게는 너무나도 분명하고 절대적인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이 땅에서의 삶은 잠시요 영원한 내 아버지 계신 본향집이 있음을 알았기 때문에 그 어떠한 것도 다니엘의 기도 시간을 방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것을 바꾸어서 이야기해 보자라면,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불확실함 속에서 두려움과 염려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확신이 없죠. 그렇기 때문에 늘 두려워요. 그래서 늘 확률을 보고 평점과 후기를 찾아보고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고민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약속 위에 굳게 선 우리가 확신에 차서 여기에 길이 있다고, 여기에 진짜가 있다고 옷을 찢으며 안타까움으로 그들에게 호소해야 되지 않을까요? 우리가 확신에 차 있다라면. 그런데 참 이상하죠. 우리는 진짜 틀림없는 이 진리를 이야기하고 있지만 사람들이 이리 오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와 함께하지 않아요. 아니, 오히려 이곳에 있는 사람들조차 하나둘 떠나는 현상까지 나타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예수 믿는 우리들의 삶이 저들의 후기와 평점보다 못해서는 아닐까 생각해 보게 됩니다. 진리를 아무리 외쳐도 삶으로 검증하지 않으면 소용이 없다는 것입니다. 후기가 너무 안 좋은 거예요. 신앙생활 하는 사람들의 평점이 너무 안 좋은 것입니다. 나와 별반 다를 바 없이 똑같이 확률을 의존하면서 살아가고 있으면서 단지 그 삶의 확률을 조금 더 높이기 위해서 하나님께 정성을 바치고 있는 것 같은 느낌. 뭐 믿져야 본전 아니겠어? 너도 한번 교회 다녀봐. 그 이상의 느낌이 들지 않는 것입니다.
다른 것은 그냥 교회만 다니고 있는 것, 정말 자신이 믿고 있는 하나님에 대한 확신은 없고 그 확신을 쫓아서 그 어떠한 선택도 하지 않는 나의 친구나 나의 엄마나 나의 아빠, 그 후기를 보며 그의 인생의 평점을 보며 교회를 찾지 않고 있는 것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옥한흠 목사님이 쓰신 평신도를 깨운다라는 책에서 옥한흠 목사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신앙은 곧 삶이요, 삶은 곧 신앙이라는 것을 증명해 보일 수 있는 제자들을 만들어야 한다. 이것이 교회의 허상을 실상으로 바꾸는 지름길이다. 여러분, 우리는 주님의 거룩한 제자가 되어서 삶으로 증명해 내어야만 합니다. 그래야만 주님의 몸된 이 교회가 허상이 아니라 실상이 되어서 세상의 종노릇하며 고통받고 있는 불쌍한 영혼들에게 소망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사람들은 다 믿음을 따라 죽었으며 약속을 받지 못하였으되 그것들을 멀리서 보고 환영하며 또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그네임을 증언하였으니 그들이 이같이 말하는 것은 자기들이 본향 찾는 자임을 나타냄이라. 이 사람들은 다 믿음을 따라 죽었다라고 했습니다. 모두를 말합니다. 모두. 예수님을 따르는 모든 사람들은 다 믿음을 따라 죽었습니다. 이 땅 가운데서 외국인이요 나그네임을 삶으로 증언하였습니다. 자신이 본향 찾는 자임을, 본향이 있음이 이 땅 가운데 사는 집보다도 훨씬 더 좋은 집이 있음을 그들은 나타내 보였습니다. 삶으로. 이러한 자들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는 마음껏 일하실 수가 있는 것이죠. 마음껏 일하실 수 있습니다. 사도행전 2장 42절로부터 47절 말씀인데요. 참 이 구절 가운데서 막 이렇게 생기가 넘치는 것 같아요. 제가 한번 읽어드려 보겠습니다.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사람마다 두려워하는데 사도들로 말미암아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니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아멘. 천국이 어디 있습니까? 여기 있지 않습니까? 여기. 허상이 아니라 실상이 되어서 저들 앞에 나타나 보여줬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이 확신에 차서 이 땅 가운데에서 나그네와 이방인임을 증명해낸 이들을 통하여서 세상으로 하여금 구원받는 사람들을 날마다 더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이들을 통하여서. 그리고 결국 그 하나님의 나라는 지금 이곳, 이 북가좌동, 우리가 있는 이 땅 가운데에도 이르게 된 것 아니겠습니까?
내 삶이 주님의 손에 붙들림 바 되었다라는 이 약속의 말씀에 터져나갈 것만 같은 확신에 차서 지금 내가 속한 공동체, 가족, 회사, 학교, 관계 속에서 내가 무엇을 따라 좇고 있는지, 어디를 향해 가고 있는지, 내가 누구인지 그것을 확신에 차서 나타내 보여야만 할 것입니다. 그것을 입증해 내어야만 합니다. 그러면 희한한 일들이 내 삶 가운데 벌어진다라는 것이죠. 무릇 내게 붙어 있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것을 제거해 버리시고, 무릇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려 하여 그것을 깨끗하게 하시느니라. 아멘. 아버지가 더 많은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더 깨끗하게 우리의 삶을 가꾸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가꾸시는 인생, 하나님이 깨끗게 하시는 인생, 나의 인생이, 나의 가정이 주님 앞에 더 깨끗하게 가꾸어지는 것입니다. 날이 갈수록 더 깨끗해지고 거룩해지고 그리고는 예수님을 점점 닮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어느샌가 나를 만난 사람들이 예수님의 향기를 맡게 되고 예수님을 본 것 같은 느낌이 들기 시작합니다. 매료되기 시작하는 것이죠. 아, 저 사람처럼 살고 싶어집니다. 저 사람처럼 살고 싶다. 나도 저런 가정을 꿈꾸고 싶고 내 인생에 대한 회의가 점차 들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아, 내 삶이 허상이었고 저 친구의 삶이 실상이었구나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나를 위해 십자가에 지신 예수님을 따라 살겠노라 다짐한 제자들의 삶이 아니겠습니까? 우리 모두가 다 이 땅 가운데에서 예수님의 증인이요 제자들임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나그네가 되어서, 여러분 이방인이 되어서 거짓 주인에게 종노릇하며 고통 가운데 살아가는 자들에게 빛을 비추어야만 하는 사명이 우리에게 절대적으로 있습니다. 만일 우리의 삶이 이와 같은 주님을 따르는 제자가 되고자 하는 마음이 없이 그냥 이 자리에 앉아서 어느 정도의 선을 정하여 두고 그 정도의 신앙생활만 하고 있다라면 그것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오늘 이 밤 나의 삶을, 나의 신앙을 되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나의 삶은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확신 없이 확률을 의지하여서 경제적 안녕만을 추구하며 살고 있지는 않았는지, 아니면 약속에 대한 확신 가운데 좋으신 아버지와 함께 나그네와 이방인이 되어서 설레는 여행을 하고 있는지, 주님 저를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그리고 주님 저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저의 믿음 없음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믿음의 선진들을 따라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 주님과 함께 신나는 여행을 떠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밤에 그렇게 기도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